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히어로 보드게임 카페 부평역점 대표 김대영입니다. 일단 평상시에 보드게임도 굉장히 즐겨하는 편이었고 다트 하는 것도 취미생활로 하고 있었는데 히어로 보드게임 카페 방문해보고 아, 저한테 뭔가 딱 맞는 창업 아이템 같은 느낌이 딱 들었어요. 여러 군데 보드게임 카페를 다녀보면서 비교를 해봤는데 히어로 보드게임 카페처럼 여러 가지를 즐길 수 있는 곳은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에서 뭔가 저한테 딱 맞는 아이템이었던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저를 포함한 이제 직원들이랑 같이 손님들하고 게임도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단골 분들도 많이 생기고 이제 그런 손님들이 와서 직원들하고 뭔가 같이 재밌게 즐길 수 있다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친절을 가장 중요시하고 있고요. 손님 한 분 한 분마다 최대한 신경 쓰면서 놓치지 않으려고 가장 신경 쓰고 있습니다. 보드게임 종류 자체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제 이거를 다 제가 할 수 있을까라는 게 가장 큰 걱정이었는데 교육도 와서 철저하게 해주시고 교육 이후에도 이제 주기적으로 방문해서 보드게임을 이제 알려주고 하니까 거기에 대한 큰 부담감을 덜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전에는 요식업 쪽에 종사를 했었었는데 지금 여기 히어로 보드게임 카페를 운영하면서는 뭔가 즐길 거리가 많다, 그러니까 즐겁게 즐기면서 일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일반적으로 보드게임 카페는 이제 오픈형 테이블인데 저희 히어로 보드게임 카페는 전부 다 프라이빗한 룸 형식에다가 기본적으로 보드게임 관리가 아주 철저하게 깔끔하게 잘 되고 있죠. 창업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. 물론 저도 시작하기 전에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고요. 하지만 히어로 보드게임 카페 무조건 기대 이상입니다. 굉장히 재밌고 즐기면서 일할 수 있고 앞으로도 더욱더 발전 가능성 있는 그런 사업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